한국 주식이 박스권에 갇혀있다는 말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고 있고 짠행복 또한 미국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투자하는 이유는요. 미국 주식시장은 오랜 기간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미국 증시는 큰 폭으로 하락했지만 이후 10년 만에 다우지수는 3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S&P 500 지수 역시 1928년 이후 연평균 약 9%에서 10%의 수익률을 기록해왔죠. 이런 장기적인 성장 덕분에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불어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세계 최대 주식시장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등 글로벌 기업들이 모두 미국에 상장되어 있죠. 예를 들어 애플은 1980년 상장 이후 시가총액 3조 달러를 돌파하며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미국 시장은 산업이 다양하게 발달해 있어 한 산업이 침체되어도 다른 산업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때 항공여행 업종은 큰 타격을 받았지만 반대로 IT, 헬스케어, 온라인 유통 기업들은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는데요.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하고 애플은 2012년 이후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하며 자사주 매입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 덕분에 투자자들은 주가 상승뿐만 아니라 배당금 등 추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면 자연스럽게 달러 자산을 보유하게 됩니다. 만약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달러가 강세를 보일 때 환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은 글로벌 위기 상황에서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면서 미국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은 주가 변동 외에도 환차익까지 얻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짠행복의 지금 포트폴리오는 부동산보다 주식에 더 많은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의 불안이 커지고 주가가 크게 떨어지면 평소에는 비싸서 사기 어려운 좋은 회사의 주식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 2025년 4월 트럼프 대통령이 대규모 관세를 발표했을 때 미국 증시는 하루 만에 4%에서 6%나 급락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휩싸여 주식을 팔았지만 일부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때 우량주를 매수했습니다. 며칠 후 관세 유예 소식이 나오자 S&P 500 지수는 하루 만에 9.5%나 급반등했죠. 결국 공포 속에서 주식을 산 사람들이 단기간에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이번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2020년 코로나19 사태 때도 비슷했죠. 그때 미국 증시는 한 달 만에 30% 넘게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1년 후 S&P 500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어요. 저점에서 주식을 산 투자자들은 엄청난 수익을 거뒀죠.
이처럼 미국 증시는 단기적으로는 크게 흔들려도 장기적으로는 항상 회복과 성장을 반복해왔어요. 그래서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아라고 유명한 투자 격언이 생긴 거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어요. 시장 상황이 불안할 때도 꾸준히 정기적으로 투자하면 평균 매입 가격이 낮아져서 장기적으로 더 좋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이런 방법을 dollar cost averaging이라고 합니다. 2025년 3월에서 4월 시장이 급락할 때도 일부 펀드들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주식을 사서 이후 반등장에서 높은 수익을 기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아무 주식이나 사는 게 아니라 재무가 튼튼하고 미래 성장성이 높은 우량주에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시장이 불안하고 모두 두려워할 때가 오히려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죠. 역사적으로도 위기 뒤에는 언제나 반등이 찾아왔고 그때 용기 있게 투자한 사람들이 큰 수익을 거뒀어요. 그래서 짠행복은 시장의 흐름에 휩쓸리기보다는 위기를 기회로 삼는 투자자의 시각으로 미국에 그리고 주식에 큰 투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트럼프 2기 불안정한 시장을 투자의 기회로 보고 저는 신용대출 3천만 원을 받아 트럼프가 집권하는 1년 동안 투자금을 늘려 미국 주식 ETF를 매수하기로 했어요. 한국 주식으로 개별 주식 사서 돈을 잃었던 적이 있던 저는 주식시장을 떠나고 싶었어요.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한 번도 잃어버린 경험이 없는 사람이 부자가 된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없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으로 손실을 경험했을 때 너무 고통스러웠지만 자본주의에 살아가고 있는 저는 그렇다고 주식시장을 떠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별 주식은 안 하고 미국 주식 ETF를 사기로 했어요. 처음 4월 4일 날 800만 원을 대출 받았어요. 3천만 원을 한꺼번에 받을 생각이었는데 시장의 흐름을 보고 추가 대출 받자고 생각을 했죠. 4월 11일 2,200만 원 추가로 더 받아 총 3천만 원을 대출 받았습니다. 제가 투자 중인 빨간 연금저축계좌, 파란 연금저축계좌 두 개 중 빨간 계좌에는 약 1,000만 원 정도, 파란 계좌에는 약 1,100만 원 정도 각각 7번 분할 매수했습니다. 이번 투자를 목표로 새로 개설한 IS 계좌에는 약 800만 원 정도 5번 분할 매수했어요. 가장 마이너스가 많이 난 경우는 4월 7일 날 빨간 계좌에서는 마이너스 354만 원 정도, 파란 계좌는 마이너스 64만 원, IS 계좌는 마이너스 7만 원 정도였습니다. 현재는 빨간 계좌는 444만 원, 파란 계좌는 329만 원, ISA 계좌에서는 91만 원 수익 중입니다. 저의 이번 투자는 개별 주식 투자가 아닌 ETF로 투자를 했어요. 제가 ETF로 투자한 이유는 여러 기업에 나눠서 투자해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이에요. 2020년 코로나19로 미국 증시가 급락했을 때 항공여행 업종은 큰 타격을 받았지만 IT 헬스케어 업종은 오히려 강세를 보였죠. ETF 투자한 사람들은 개별 주식에 집중 투자한 사람들보다 많이 벌지는 못하는 대신 안정적으로 자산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 주식 한 주가 약 48만원으로 부담이 크지만 ETF는 몇만 원 단위로도 투자할 수 있어요. S&P 500, 나스닥 ETF 등 다양한 ETF를 활용해 소액으로라도 우량 기업에 분산 투자해 꾸준히 자산을 늘릴 수 있어요. 연금저축 계좌와 ISA 계좌, IRP 계좌 등은 장기적으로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똑같아요. 하지만 바로 가장 큰 실수하는 방법은 짧은 기간에 한 번에 큰 부자가 되고 싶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한 종목에 한 자산에 몰빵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이 종목만 오르면 나도 금방 부자가 될 수 있겠지 하고 전 재산을 한 곳에 쏟아붓는 거죠. 하지만 이런 방식은 오히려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진짜 부자가 되는 길은 긴 시간 동안 천천히 돈을 모으고 자산을 다양하게 나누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올해나 내년만 투자하고 끝낼 게 아니잖아요. 인생은 길고 투자도 마라톤처럼 긴 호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식, 부동산, 금, 비트코인 등 다양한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담아두는 전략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하면 한쪽 시장이 흔들려도 전체 자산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안정적으로 자산을 불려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조급하지 않고 긴 안목으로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느리지만 시간에 투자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한 길이라고 생각해요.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부자가 되길 꿈꿨던 저는 이제서라도 느리지만 시간에 투자하기로 결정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40대인 저는 잃지 않는 투자, 지키는 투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시 희망의 불씨를 켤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